오늘이 12구 참사가 발생한 지 벌써 115일째입니다. 159명의 꽃다운 청춘들이 죽은 엄청난 참사가 일어났지만 왜 이들이 가족 곁으로 돌아가지 못했는지 명확한 진상규명과 책임자 처벌은 아직 요원하기만 합니다. 지난 8일 국회는 비극적인 참사의 책임을 묻기 위해서 이상민 탄핵 소추안을 의결해 헌법재판소에 넘겼습니다. 헌법재판소는 탄핵심판 청구를 심리할 TF를 구성해 심리에 착수했고, 이상민 장관 측에서도 뻔뻔하게 초호화 변호인단을 꾸리고 있다는 내용이 연일 언론에 보도되고 있습니다. 이상민 탄핵 심판을 청구한 국회도 소추위원단과 대리인단을 신속히 구성해서 대응해 나가야 합니다. 그런데 국회 소추위원인 김도읍 법사위원장은 소추위원단 구성에 소극적인 자세를 취하고 있고 독단적으로 법률 대리인을 찾아보고 있다는 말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김도읍 위원장은 국회법에 따른 탄핵심판 절차의 청구인은 국회이고 소추위원은 국회를 대리해서 소송을 진행하는 대리자임을 절대 망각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상민 장관 탄핵 소추안은 야3당 의원들이 발의한 숫자보다 많은 179명의 찬성으로 의결되었습니다. 국회 소추위원으로 법사위원장은 국회 본회의에서 압도적인 찬성으로 가결된 탄핵 소추안이 헌법재판소에서 탄핵 인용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야 할 의무가 있는 것입니다. 김도읍 법사위원장에게 촉구합니다. 하루속히 이상민 탄핵심판 소추위원단과 대리인단을 야당과 협의해 조속히 구성해 주시길 바랍니다. 국회 소추위원단 구성은 탄핵 심판에 대응하는 국회의 의지와 결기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국회는 지난 두 번의 대통령 탄핵 심판에서도 여야 협의로 소추위원단과 대리인단을 구성해 대응한 바 있습니다. 2004년 탄핵 심판에서는 소추인단과 대리인단을 별도로 구분하지 않고 67명의 소추 대리인단을 구성했고 2017년에는 소추인단 9명과 16명의 대리인단을 구성했습니다. 탄핵심판 대리인단은 탄핵안을 발의하고 의결을 이끌어낼 야당과 충분한 협의를 통해 국민들이 납득할 수 있도록 공정하고 객관적으로 구성해야 합니다. 국회에서 의결된 이상민 탄핵 심판에 부정적인 의사를 피력하고 있는 김도읍 위원장의 독단적인 대리인단 구성은 결코 받아들일 수 없고 그 책임을 엄중히 물을 것을 경고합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완화 후 첫 할로윈 축제에서 인파 운집에 따른 사고 위험 경고가 여러 차례 있음에도 사전 안전조치를 취하지 않았고 12구 참사 대응 과정에서 무대응, 무지, 무능으로 대형 참사가 발생한 것입니다. 또한 참사 이후 책임 회피성 발언과 섣부른 언행, 국정조사 과정에서 위증으로 유가족과 국민들에게 큰 마음의 상처를 입힌 것이 바로 이상민 장관입니다. 이상민 장관의 헌법과 법률 위반 행위는 차고 넘칩니다. 이상민 장관을 파면하라는 유가족들의 뜻과 높은 국민 여론을 대변해야 할 국회가 그 책임을 엄중하게 묻는 것은 당연할 것입니다. 탄핵소추안을 심리하는 헌법재판소도 헌법 질서를 수호하고 국민 통합 차원에서 상처받은 유가족과 국민들의 마음을 치유해줄 올바른 판단을 내려줄 것으로 확신합니다. 이것이 12구 참사와 같은 비극이 다시 발생되지 않도록 하는 지름길일 것입니다. 고맙습니다.